안녕하세요. 야나부입니다. 1월부터 3월까지 제가 비트코인 트레이딩을 했는데 그 결과를 공유해 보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롱숏 트레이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랑 MEXC 두 거래소를 활용을 해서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. 1월달 수익으로 보면은 한 500만원 정도 났고, 그 다음에 2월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8,000불, 8,800불이랑 그 다음에 2월달에 마이너스 1,500만원 해가지고 2월달에는 손해를 300만원 봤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롱숏으로 MEXC에서는 숏을 하고 업비트에서는 롱을 하고 이 두 개를 이제 합친 게 이제 수익이 되거든요. 제가 2월 달에 손해를 봤는데 프리미엄 5%에서 6% 이때 이제 돈을 더 넣었거든요. 근데 이게 프리미엄이 1%가 되면서 손해가 생겼습니다. 프리미엄이 1%가 다시 될 때 이때 좀 비트코인을 매수하면서 롱숏을 계속 유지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3월이 됐는데요. 그래서 3월이 될 때 김프가 이제 1.5에서 김프가 3, 4%까지 올랐었는데 그때 좀 제가 갖고 있는 포지션을 정리를 하면서 손익이 3월 달에 뭐 대충 계산을 해봤을 때 360만 원 정도였고, 그래서 총 1월, 3월, 1월부터 3월까지 이 지금 비트코인 매매를 해가지고 번 돈은 한 560만 원 정도 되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전략은 예를 들어 1%에 들어갔는데 프리미엄이 만약에 2%가 됐다. 그러면 제가 들어간 거에 이제 1%만큼 수익을 벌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이거를 그러면 2% 될 때까지 그냥 기다리면 되는 거냐, 뭐 예를 들어 0%가 될 수 있고 그렇잖아요. 이거를 기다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funding fee로 이제 수익을 계속 받고 있으니까 기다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 프리미엄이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가 하는데, 예를 들어 저는 요때 사가지고 무조건 이때가 올 거라는 기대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때 이제 파는 거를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 1월부터 3월까지 매매한 전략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롱숏을 유지를 하면서 프리미엄이 높아질 때 기다리다가 그때 판매를 하고요. 다시 프리미엄이 낮아질 때 일부씩 매수한다. 두 번째는 비트코인이 급상승하거나 급하락할 때 그런 거를 기대를 하면서, 예를 들어 비트코인이 뭐 이런 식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일부러 여기에다가 매도를 하나 걸어 놓는 거죠. 그럼 갑자기 이렇게 툭 튈 때가 있거든요. 툭 튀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, 그런 거를 기대를 하면서 이렇게 걸어 놓는 것들이 있는데 이걸로도 조금씩 돈을 번 것 같아요. 그래서 프리미엄이 왔다 갔다 하니까 프리미엄이 낮을 때 롱숏을 걸어놨다가 프리미엄이 내가 샀을 때보다 높아졌을 때 매도를 일부씩 한다. 그거랑 이렇게 급상승 급하락 이런 거를 기대를 하면서 높은 데다가 이렇게 걸어 놓는다. 뭐 그 정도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들어가기 좋은가 안 좋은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요. 현재 비트코인 가격 차이가 1.2% 정도가 납니다. 그래서 얘가 이제 3, 4%로 오를 거를 기대를 하면서 지금 업비트에서 비트코인을 구매를 하고 바이낸스에서 숏을 치는 거죠. 똑같은 금액으로. 이렇게 숏을 쳐놓고서 1.2가 적어도 한 2%, 3% 될 때까지 이제 기다리는 거죠. 그래서 지금 1.2%, 1.21% 이때 들어가는 거면 나름 괜찮은 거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그리고 1점대에 들어가가지고 2, 3%가 될 때까지 이제 기다려야겠죠. 이제 프리미엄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이렇게 기다리는 동안에 funding fee가 이제 이게 양수면은 이걸 가지고 수수료 이상의 이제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MEXC에서 숏을 걸어놨는데 이 숏을 걸어놓고서 펀딩 비용으로 이만큼 받은 거예요. 8시간씩 3번 funding fee를 받는데 그게 쌓이다 보니까 한 130달러 정도 funding fee로 수익을 본 거죠. 그리고 제가 거래하는 것보다 funding fee 수익이 더 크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다리면서 funding fee 수익을 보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이 높아졌을 때 매도를 해서 그 시세 차익만큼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라면은 지금 1.2%니까 이때 좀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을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업비트에 1000만 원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레버리지를 한 4배 정도로 하니까요. 바이낸스에 250만 원만 있으면 되겠죠. 그래서 이 정도로 250만 원 정도가 있으면은 요 정도로 해가지고 롱숏을 들어가서 프리미엄이 2, 3%일 때까지 기다리면서 funding fee를 받고 2, 3%일 때, 그래, 3%, 2%라고 그냥 쳐볼게요. 2.2라고 해볼게요. 2.2면은 1%니까 10만원 벌 수 있는 거네요. 그래서 10만원을 벌 수 있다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